당근이? 씨앗이요. 하트.
행복이?
잘 모르겠어요.
심장 모양 아닌가요?
콩이에요, 콩?
강낭콩 닮았어요.
간.
아, 이제 서른 살이 됐어요.
옆에 여자친구 만난 게 가장 뿌듯한 일 같습니다.
조혈모세포 기증하는 거 서명한 적 있었어요.
장기를 기증하는 일은 기적과 같은 일이에요.
기술도 좋기 때문에 정말 추천드려요.
보건복지부 국립장기조직 혈액관리원.
보건복지부 국, 국립관리
국립장기의원.
땡! 국립장기조직 혈액관리원.
국립장기조직혈액관리원.